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볼 플레이 게임 바로 블레이드볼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어, 일단 claim now 받죠? 주니까 주는 건 받았는데 안 나왔네. 자, 그래서 오늘의 업데이트 블레이드볼. 호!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블레이드볼 업데이트 했고요. 어, 이렇게 배틀 패스가 나왔습니다. 오, 윈드 스핀. 오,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합쳐서 만드는 게 이거, 어, 뭐야? 이건가 봐요. 오, 그리고 뭐가 되게 막 나왔는데요. 일단 이거 바로 받아주고요. 그리고 되게 뭐가 막 나왔네요. 음. 데일리 청구. 데일리도 받아주고, 오, 스핀도 이렇게. 약간 겨울, 이번 컨셉이 겨울인가봐요. 겨울. 배틀 패스. 오, 퀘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어, play rank mode. 어, 뭐, 퀘스트 뭐, 뭐, 똑같고요. 똑같네, 뭐. 근데 이, 이게 스킬들이, 아, 이것도 뽑아야 되는 거야. 이거 한번 확률 보겠습니다. 오 퍼센트. 얘가 오 퍼센트야? 아, 오 퍼센트, 십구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또 삼 퍼센트를 풀어, 뚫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와, 레전드인데? 근데 이거 되게 뭔가 멋있어. 그래서 배틀 패스 기간은 이십 데이고요. 어, 바로 받아. 음. 이게 클레임을 하려면 이제 배틀 패스를 구매하라네요. 사십 레벨 달성하면은 단검을 줘요, 단검. 그래가지고 오늘 해볼 거는 일단은 퀘스트 좀 깨야 되지 않을까요? 퀘스트 좀 깨봅시다. 에이에프케이 풀고요. 어, 그래서 오늘, 어, 근데 이거 퀄리티 좋아졌는데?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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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마음에 들어. 갖고 싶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것도 살짝 좀 마음에 들어. 뭔가 외형이 좀 마음에 든다랄까? 음. 자, 그러면 일단 바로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게임 바로 시작했는데, 아, 뭐야, 이거. 어, 어, 나, 나, 공 줘봐, 공 줘봐. 어, 에이, 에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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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잡아, 잡아, 어. 아.
자, 이번 테마가 얼음이니까 한번 프리즈 스킬 들고 승리해보겠습니다. 눈 내리는 거 진짜 이쁘다. 공 좀 받아쳐보게 공 좀 줘봐. 그렇지, 컷! 참 쉽죠, 여러분? 자, 여기서 한번 저한테 한번, 야, 나한테 줘봐. 이렇게 올리고 위로! 어, 이걸 받아치네. 이게 프리즈가 약간 인피니티란 말이에요. 와, 휴고다. 나도 랩처 갖고 싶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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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좀 줘봐. 호이! 후! 호! 컷! 이지! 줘봐, 줘봐, 줘봐. 호이! 어? 방금 풀 스킬로 끌어당겼는데 다행히 죽진 않았어요. 이겨야 해! 저거 뉴비 대가리가 네모난데 왜 이렇게 커, 대가리가. 좀 징그러워. 야, 딱대, 딱대. 일로와, come on, come on. Come here. 다른 데로 토스. 자, 딱 얼리고 슉. 오, 토스. 와, 잠깐만, 아! 야, 업데이트 잘했는데? 야, 업데이트 잘했다. 야, 맵 진짜 이뻐. 컷! 야, 컷은 했는데 업데이트. 와. 야, 나 이거 눈사람 마음에 든다. 저 한동안 블레이드볼만 할래요. 배워 접었, 아니, 배워는 솔직히 접진 않을 거고. 아, 블레이드볼 업데이트 진짜 잘했네요, 근데. 호이? 호이? 어! 어! 아니, 나 <laughs> 올렸는데? 아, 짜증나. 화나는데, 이거? 어, 뭐라는지 몰라. 일단 클레임. 오케이. 기모찡. 야미. 아, 진짜 한국어 번역해줘. 아, 이거 못 참아. 아, 짜증나. 짜증내서 안 되겠어요. 아, 바로 뚫어버려. 솔직히 이거 나 원래 배, 배드워즈 배틀패스 살려고 모아둔 건데. 뚫어버려, 그냥. 오호호호. 일단은 이 판하고 claim all 하겠습니다. 야, 공 좀 줘봐. 하이. 딱! 하고 딱! 아이, 이걸 안 죽어? 요즘은 다 받아치나? 저 코인 오천 개 벌렸죠?
어? 야, 공 좀 줘봐, 공 좀. 공을 왜 이렇게 안 줘? 아, 진짜. 아, 나 티키타카 하고 싶은데, 티키타카. 아, 하이! 호우! 죽여버렸죠? 아이! 오! 야, 들어와, 들어와, 까만, 까만! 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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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 You so man, bro. 어, 잠깐만, 잠깐만. 죽을 뻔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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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재밌어? 재미없거든? 톡, 톡, 커. 아, so, 너무 쉽고, 어, 내가 너무 easy했고. 자, 그러면 바로 claim all. 와, 육백사십 개. 스핀이 왜 이렇게 많아? 스핀 일단 이따가 하고요. 스핀이 다섯 개인데. 이거 먼저! 뭐가 나올까? 뭐가... 이거는 또 우려 먹는데? 저거, 저거, 저번에 있던 거잖아. 오, 새로운 거 나왔어요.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어, 뭔가 이쁜 게 나왔어. 이거 나왔거든요? 이거랑 이거 나왔고요, 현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에이에프케이 꺼야 돼, 꺼, 에이, 에이. 아, 뭐야. 친추 요청을 보내버렸잖아. 어쩔 수 없이 이 판 하고 하죠. 지금 일 승도 못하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애매 어린이 지금 일 승도 못하는 게 말이 돼요? 아니, 지금 저 너무 충격적이거든요? 열심히 게임을 한번 해야겠어요. 하. 음. 야, 공 좀 줘봐. 아이, 진짜. 야, 공 줘봐, 공. 어, 아이, 볼. Give me a bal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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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참 쉽죠? 어, give me a ball, baby, baby. 어, 공을 주세요. 어? 이번엔 이겨야 해. 이겨야 해. 컷. 이겨야 해. 촥. 슉.
오케이. Stand of죠? 이거 티키타카 한번 해야죠, 여러분. 딱. 밀어치기. 끌어치기. 카! 오케이! 이로써 프리즈로 한번 이겼고요. 에이에프케이 빨리 켜. 어, 일단은 뭐가 되게 많이 줬는데요. 일단 이것도 클레임 해주고, 먹어주고, 이것도 클레임 안되고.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거 먼저 하지 말고, 이거 아직 남았죠? 오! 오! 떴어! 떴어! 오케이. 되게 일단 많이 떴고요. 이것도 재물이었고요. 이제 재물을 더 받쳐야죠. 오케이. 레전더리 안 나왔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라스트죠, 이게. 아, 제발. 아니. 야! 어떻게 이거 한 번이 안 떠, 다섯 개 중에? 와, 진짜. 이거 소유하고 있는데, 나 이미? 아, 배틀 패스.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배틀 패스인데. 아, 이번에는 되게 무과금러들을 되게 많이 챙겨줬네요, 여러분. 허허허허. 이거 일단 받아주고요. 여기서 클레이옴. 아직 안 되고. 메일에서 클레이옴 안 되고. 뭐, 이렇게 있고요. 어, 이제 더 이상 볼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맞다. 이거 폭발 이모트. 제가 얻었던 거를 보여드려야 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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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개? 아니, 다섯 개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그럼 이 다섯 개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